점전하 문제인데 가상황에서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플러스 X 방향이다라고 했거든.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플러스 X 방향. 그리고 나 상황은 C의 위치만 2D로 바꾼 상황이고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라 그랬어. 그리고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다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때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야. 그리고 이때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이 가와 나를 기준으로 이 방향이 바뀌었거든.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일단 A가 음전하라는 거거든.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양전하 양전하면 양전하 양전하면 이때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바뀔 수가 없어. 그래서 이때 여기 요 사이 2D와 3D 사이 어딘가에 전기력이 0 되는 지점이 있고, 그걸 기준으로 전기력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거든. 여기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2D와 3D에서 바뀐다는 걸 보고 여기서 A가 음전하는 것까지 알 수 있어. 그래서 기역 보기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인 걸 보고 그럼 B와 C의 전하량의 비를 알 수가 있거든. B와 C가 거리의 비가 1대 2니까 거리 제곱은 1대 4이고 그러면 전하량도 1대 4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래서 B의 전하량은 플러스 Q고 또 이제 C는 마이너스 4Q가 돼야지. 여기 C는 음전하가 되면서 그리고 아까 A는 음전하라고 구했는데 일단 니은번에서 A랑 C의 전하량의 크기 B를 물어봤는데 이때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오른쪽이어야 되잖아. 그러면 A는 B를 당길 거고 C도 B를 당길 텐데 이때 여기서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부호가 오른쪽인 걸 보고 이 A가 전하량이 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어. A는 음전하인데 4Q보다는 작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거든. 그래서 니은번이 틀렸는데 A가 C보다 작다라고 해야 돼. 그 다음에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가와 나에서 같다라고 했는데 일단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나에서는 오른쪽이잖아. 근데 가에서 상황을 보면 여기가 4Q보다는 작은 값이고 여기는 4Q보다 큰 값이니까 뭐 여기서는 좀 대소관계를 알 수가 없긴 하거든. 그런데 여기서 보면 지금 가와 나를 좀 비교를 해볼 건데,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나 상황에서 전기력이 0이거든. 근데 이게 C가 멀어진 상황이잖아. C는 밀어낼 테고 B는 양전하니까 땡길 텐데 이게 나 상황과 비교해보면 이 밀어내는 힘이 약해진 상황이야. 그러면 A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이 이쪽이거든.
그럼 A가 받는 전기력도 플러스 X 방향이고 C가 받는 전기력도 플러스 X 방향인데, 그럼 B가 받는 전기력은 전체 전기력의 합이 0 돼야 된다는 걸 가지고 마이너스 X 방향이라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어. 그래서 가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고, 그러면 같은 게 아니니까 디귿 보기가 틀렸고, 그래서 답 1번이라고 하면 돼.